지금 가져온 물류들은 일반적으로 드는 물류인데요. 적은 무게라도 많은 수량을 옮기게 되면 손목에 무리가 가기 마련입니다. 이때 손목의 지지력을 높일 수 있는 CX 소프트위스트 소개합니다. CX 소프트위스트는 알루미늄 판을 우리 팔의 정면 기준으로 하여서 좌측, 우측, 그 다음 하단을 지지해 주어서 손목 꺾임 등의 부상을 예방해줍니다. 저는 화면에 보이는 박스를 들어볼 건데요. 씨엑스 위스트를 장착하고 들어보겠습니다. 요런 박스 같은 것을 파지할 때 우리의 손목은 아래쪽으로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우선 강화 알루미늄 판을 하단 부분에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은 벨크로를 활용해 편하게 고정 활용이 가능합니다. 왼쪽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장착을 해줍니다. 장착 완료. 이전 장착 전에는 손목이 꺾였습니다. 장착 전 꺾이던 해당 부위에 강화 알루미늄 파일이 포함되어 아래쪽으로 급격하게 꺾여지는 것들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실제 물류를 들어 바로 작업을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